여러분, 제가 이번에 나이키 공홈에서 나이키 프레스토 아크로님 멀티핑크가 당첨되었습니다! 라고 영상을 찍어보고 싶었는데 사실 당첨된 지 좀 됐어요. 오늘 리뷰해볼 신발은요, 나이키 프레스토 콜라보 아크로님 멀티핑크 제품입니다. 레이서 핑크라고도 불리고 있고요. 이천십육 년 전작과 더불어서 이번에도 세 가지 colorway로 나왔는데요. 지금 이 컬러랑 그 다음에 형광 컬러, 쿨 그레이 컬러 이렇게 세 가지로 해서 이십삼만 구천 원에 발매가 됐습니다. 예, 지금 resell가는 지금 형광과 쿨 그레이 컬러는 지금 발매가선에서 머물러 있고요. 아직 제가 가지고 있는 이 레이서 핑크 컬러만 지금 삼십만 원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.
하지만 생각보다는 음...
초반에는 그렇게 스니커인들에게 관심을 그렇게 많이 끌고 있는 것 같지는 않아요. 근데 그 전작과 마찬가지로 전작도 처음에는 그렇게 사람들의 관심을 갖지 못하고 별로 가치를 인정받지 못했거든요. 근데 가면 갈수록 그 사람들이 인정해주고 그 가치를 인정받으면서 보면 볼수록 이쁜 거죠. 어? 보면 볼수록 어? 이거 처음에는 좀 오버인 것 같았는데 이거 좀 외계인 신발 같기도 하고 조금 이거 너무 앞서간 신발 아닌가? 했는데 이제 신어보니까 괜찮은 거야. 그런 신발들이 많잖아요. 신발들이 그냥 딱 볼 때는 잘, 어, 모르겠다 이러는데 신어보니까 막상 신어보니까 괜찮은 신발들이 되게 많이 있어요. 이것도 그랬던 거죠. 그래서 가면 갈수록 이제 사람들의 인정을 받으면서 높은, 어, resell가를 형성하게 되는데 그 전작이 이번 판도 아마 그렇게 되지 않을까 하는 예상을 해봅니다. 저 긍정적인 대가의 시선으로 이 신발을 보고 있어요. 긍정적이야. 다만 어, 이 긍정적인 시선은 제 신발한테만 적용이 된다는 거. 자, 지금부터 이 신발에 대해서 좀 더 오목조밀하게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먼저 이 뒤쪽부터 보실까요? 이 뒤쪽 부분에는 이렇게 똑딱이로 돼 있어서 이렇게 똑딱똑딱 소리가 나요. 똑딱 똑딱 딱 하면 기분이 아주 좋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이 뒤에 부분은 지퍼로 이렇게 돼 있어서 볼까요? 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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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 지퍼 돼 있죠? 이쪽도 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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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 지퍼로 돼 있어서 이제 신고 벗을 때 이제 편리하다. 신고 벗을 때 편리하다. 그 다음에 이 뒤쪽 보시면은 이 카라 부분부터 이렇게 쫙 아크로님 특유의 플라스틱으로 이제 덮여 있죠. 이 toe box 부분에도 이렇게, 아, toe box가 아니라 toe cap 부분에도 이렇게 있고요.
이쪽 toe cap 부분과 이 플라스틱 부분 있잖아요. 이 toe cap 부분과 그 다음에 이 갈빗대 부분, 그 다음에 이 카라 부분에 이제 아크로님 특유의 이제 그 패턴이 들어가 있어요. 이 패턴은 이제 색깔마다 다르더라고요. 이 쿨 그레이 패턴이랑 이제 형광 패턴, 멀티핑크 패턴 다 달라요. 근데 제가 볼 때는 이제 이 멀티핑크의 이제 아크로님 패턴이 가장 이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이 자구 부분에 보니까 이렇게 아크로님이라고 이제 써져 있네요. 보여요? 아크로님이라고 써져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쪽 반대편에도 아크로님, 아크로님 써져 있습니다. 또 보실까요? 또 보시면 이쪽은 이제 메쉬 재질이고요. 이 위쪽까지 다 메쉬 재질이에요. 이쪽은 파랑색, 이쪽은 핑크색 이렇게 되어 있네요. 저 이쪽 라인을 보시면은 이렇게 여기도 까면 보여요. 이렇게까지 자수 처리로 이제 형광색으로 이제 포인트를 줬는데요. 이쪽에도 아크로님, 아크로님 이렇게 써져 있네요. 뭐 신윤 포인트를 준 것 같아요. 예. 그리고 보면은 이쪽에 보면은 이 뒤에, 뒤에 부분 보이나요? 이 부분은 가죽이에요. 가죽. 쭈구리 가죽이고요. 그 다음에 또 보여드릴 부분이 이 옆쪽에 이렇게 가죽인가요? 아무튼 이렇게 다른 재질로, 이 메쉬 재질과는 다른 재질로 이렇게 떼어져 있어요. 이쪽도 마찬가지고요. 네, 전체적으로 보시면 되게 멋있는 한 포인트로 보이기도 하는데요. 이 부분을 되게 멋있게 생각하시는 부분, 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. 어, 자, 이렇게 여기 앞에 또 이렇게 손잡이 부분이 있네요. 이렇게 손잡이. 퓨, 퓨, 퓨. 자, 솔 부분 보실까요? 솔 부분, outsole 부분부터 먼저 보실게요. 보시면 이제 기존적인 이제 프레스토 솔하고 똑같은데요. 이렇게 보면은 음, 이렇게 뭐라 뭐라 적혀 있어요. 뭐 저는 뭐 딱히 관심 없고요. 한번 보세요. 보이시나요? 음, 음, 적혀 있어요. 그리고 여기 오돌토돌이 점점 박혀 있죠? 이제 만약 중국어를 하신다면은 이 부분의 손상도에 따라서 이제 가격대가 많이 변할 것 같습니다. midsole 부분 보실게요. midsole 부분 보시면은 이쪽 하얀색으로 쭉 돼 있고요. 이쪽은 이제 검정색 swoosh 라인 포인트가 있네요. 이 포인트가 아주 멋깔나는 것 같아요.
자, 이제 인솔 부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발과 닿는 이 부분은 가죽 재질로 되어 있고요. 이쪽에는 아크로님 콜라보 나이키 에어라고 적혀 있네요. 자, 이제 차카 한번 가볼까요? 컬러가 완전, 와, 컬러가 완전 인정? 인정 사정 볼 것도 없다. 오지고 지리고 씹고 뜯고 맛보고 즐기고 잉. 멋지지 않습니까?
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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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.